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상큼유자쌤입니다. 수험생 한 분께서 제 블로그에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영어 공부를 할 때 영어 교재에 필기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초반에 기초 수험생분들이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근데 저는 영어 강사로서는요, 필기는 반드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기를 안 하려는 수험생분들은 필기를 해놓으면 나중에 다시 이해독할 때 필기한 내용이 보이고 답이 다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풀 때 다 답이 보이니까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다시 풀고 싶은 마음에 필기를 안 하고 깨끗하게 보려고 하는 수험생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강사로서 말씀드리면요, 일단 저는 필기를 했으면 좋겠는 게, 어차피 필기를 해도 여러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공부한 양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차피 답이 적혀 있어도 또 틀린 경우가 많더라고요. 왜냐면은 암기는 안 되어 있으니까요, 아직. 그리고 필기를 해야지 자신이 모르는 거 위주로만 볼 수 있잖아요. 만약에 필기를 안 해놓으면은 전부 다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시간 효율 면에서도 모르는 거 위주로만 보면 좋은데, 아는 것까지 다 보느라고 아마 해독을 하는데 오래 걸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지금 5과목 싸움이잖아요. 공무원, 경찰, 소방 시험은요. 그래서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필기를 많이 해놓으시고요. 추후에 복습할 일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그 필기 때문에, 필기 덕분에 공부량을 줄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필기를 해도 또 틀린 거는 틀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깨끗하게 보려고 하기보다는 이거는 다른 과목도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필기를 하셔가지고 모르는 거 위주로 줄여 나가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객관식 공부 방법에서 줄여나가는 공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